뜻은 지금 블레셋 군대들에게 통치받고 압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임했다 그랬어요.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었다. 그 다음에 십사 장 십구 절에도 여호와의 신이 삼손에게 크게 임했다. 이게 오늘날로 말하면 성령의 능력이 그를 덮고 성령의 은사가 그를 통해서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블레셋 가운데서 블레셋 군대들로부터 압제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고 예배함이 없는 아주 무지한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하고 세우신 사람이 삼손이거든요. 삼손이라고 하는 이름은 히브리 말로 태양, 그런 뜻입니다. 태양. 그러니까 하나님의 큰 뜻은 이 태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건데, 지금 삼손이 점점 점점 이렇게 곁길로 가요. 성령이 그에게 임한 것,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한 것, 크게 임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제 보면 나귀 턱뼈를 가지고 나귀 턱뼈로 어떻게 사람 천 명을 죽입니까? 그리고 여우 삼백 마리를 묶어서 꼬리끼리 묶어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의 밭을 다 황폐화시키잖아요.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 지금 삼손에게 부으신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들릴라, 들릴라란 말은 히브리 말로 밤, 그런 뜻입니다. 밤, 밤의 여자, 그런 뜻이에요. 히브리 말은 다 뜻이 있어요. 이름에 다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요, 이름을 함부로 안 지어요. 그리고 보면 이름대로 되었어요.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반드시 조상들로부터, 이 조상들로부터 조언을 받고 조상들이 그 이름을 지어요. 근데 요즘 사람들을 보면 이름 뭐 그냥 티비에 나오는 이름 갖다 짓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사람, 그 아이 나름대로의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 이름 짓는 것도요, 기도 많이 하고 져요. 히브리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이름에 굉장히 뜻을 부여해요. 그리고 대개 보면 그 뜻대로 돼요. 열국의 아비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이 열국의 아비가 됐잖아요. 열국의 어미 사라 그대로 되는 거예요. 이삭, 이삭이란 말은 기쁨 그런 뜻이, 웃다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웃게 하신 거예요. 이삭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웃게 하신 거예요. 그 이름에 다 뜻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이, 이 자녀를 낳거든 이렇게 대를 잇거든요. 꼭 부모가 이름을 기도하고 지으세요. 굉장히 중요해요. 어쨌든 이 들릴라라고 하는 이름은, 히브리 이름은 밤 그런 뜻입니다. 삼손은 뭐라고 그랬어요? 태양. 그런데 이 삼손이 들릴라라고 하는 블레셋 기생을 사랑해요. 그때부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일 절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이 절 혹이 가서 사람에게 고하여 가로되 삼손이 여기 왔다 하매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종용히 하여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 절 시작. 삼손이 밤중까지 누웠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설주와 빗장을 빼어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 산꼭대기로 갔다. 이 보통 힘이 아니에요. 지금 삼손이 가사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빙 둘러 매복해가지고 아침이 되면 삼손을 죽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삼손이 알아차리고요, 문짝을 팍 빼는 거예요. 가사에서 헤브론까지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육십 킬로미터. 이거 보통 먼 거리가 아니에요. 그 문짝과 문설주를 들고 메고서 거기를 가는 게 보통 힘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힘이 엉뚱한데 지금 오용되고 있는 거예요. 거기 보세요. 사 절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며, 계속해서 지금 이 가사에서 그랬죠. 지금 여기서 또 소렉 골짜기에 있는 들릴라라고 이름하는 여인을 또 사랑하죠. 그러니까 방백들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라. 네. 삼손을 꾀어라. 그래서 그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오고 어떻게 하면 삼손을 우리가 약화시키는지 그 근원을 좀 알아내라. 그러면 내가 일천, 은 일천일백 개를 주겠다. 그러니까 돈을 주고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을 블레셋 사람이 산 거예요. 뭐 하려고? 삼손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렇죠? 지금 삼손은 블레셋 군대를 치고 블레셋 사람에게 압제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태양으로 세우신 거 아니에요? 사사로 세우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삼손이 엉뚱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인들에게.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삼손을 잡으려고 지금 그에게 돈을 주고 그를 산 거예요. 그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에게 말하기를 삼손을 꾀어라. 삼손을 꾀어가지고 그 힘이 원천이 무엇인지, 그 여기 나오는 내용들을 쭉 보면 그 사주를 받아요. 사주를 받았다 그래요. 사주를 받아가지고 여인이 삼손에게 말합니다. 육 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컨대 당신이 무슨 힘으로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있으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곤고케 할 수 있을까? 내게 말하시오. 칠 절. 삼손이 이제 첫 번째 말하는 거예요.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푸른 채 칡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그러니까 해보니까 또 안 되고 들릴라가 또 말해요. 내게 왜 거짓말했냐? 실지, 실상을 말해달라. 두 번째 말해요. 세 번째 말해요. 지금 삼손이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삼손이 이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좀 큰 틀에서 봐야 됩니다. 큰 틀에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하나님이 삼손을 부르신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블레셋에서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삼손을 그들의 사사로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십사 장에 두 번 기록해요. 하나님의 신이, 오늘날로 말하면 성령의 능력이 크게 삼손에게 임한 것도 바로 그 목적을 위해서 임하신 거예요. 근데 지금 삼손이 엉뚱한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에게 있는 힘을 엉뚱한 여자에게 쓰고 있고요. 그 여인에게 지금 미혹돼 가지고 지금 엉뚱한 시간들을 허비하고 있는 거예요. 나귀 세 턱뼈로 천명 죽이는 것은 하나님이 의도했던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고 엔학고레의 샘물을 터치긴 하셨으나 사실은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 보면 지금 삼, 삼손은 격길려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에게 자비를 베풀고 계신 거예요.
우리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저녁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때는 하나님의 그분의 의도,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가정을 세우실 때도 그분의 분명한 의도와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근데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면 겉으로는 행복해 보이는데 그게 불행이에요. 불행. 반드시 기억해. 그걸 뭐라 그래요? 가장된 행복이다. 이렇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된 행복에 취해 살고 있어요. 가장된 행복입니다. 그건 행복이 아니에요. 삼손처럼 지금 곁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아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그 목적이 뭡니까? 우리의 기도의 목표가 뭡니까? 뭘 응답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알고, 그리고 그 목적과 그 목적과 의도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의 소망도 그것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기독교가 세속화됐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간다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과 상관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 기도의 목표라면 그런 기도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면 정말 우리는 다시 생각해야 돼요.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일 수는 있어요. 어떤 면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평화롭게 살고 이 땅에서 우리가 풍요롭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일 수 있으나, 우리가 눈을 더 크게 떠서 큰 틀에서 보자 그러잖아요. 제가 큰 틀에서 보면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은 아닐 거예요. 진정한 목적은 하나님을 통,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를 그거를 성경적 가치관, 성경적 관점이라 그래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요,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가치관 교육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는 무슨 교육만 하죠? 지식 교육만 해요. 지식 교육. 그러니까 아이들이 좋은 대학 가면 그걸 끝난 거예요. 그거 아니거든요. 절대 아니거든요. 우리가 어른들이 볼 때 아이들이 좋은 대학 갔다고 걔들이 다 성공적인 인생 사는 거 아니에요. 인성은 점점 어디로 가고, 인성이 없잖아요. 인성이. 영성도 없잖아요. 자꾸 지식만 갖고 다녀요. 좋은 대학 가면 우리 아이는 성공했다. 그게 뭔 성공입니까? 그게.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답게. 사람답게란 말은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대로 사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우리가 분명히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요. 이스라엘이 유태인들이 인구가 얼마 됩니까? 근데 전 세계를 지금 지배하고 있어요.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교육, 국방, 뭐 군사 전 영역에서 전 세계를 이렇게 지금 장악하고 있는 민족이 유태민족입니다. 그 왜 그럴까요? 어려서부터 이 사람들은 교육을, 성경 교육을 해요. 어려서부터. 탈무드 교육을 하고 부모가 앉혀놓고 열두 살 때까지 아버지가 가르쳐요. 아버지가. 학교 교육보다 더 중요한 게 부모로부터 계속 탈무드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남자는 사십이 될 때까지 직장을 안 가요. 그건 조금 그렇더라고. 직장을 안 가고 아내들이 다 시장 가서 돈 벌고 그러더라고, 보니까. 그러면서 이들은 열두 살까지 계속 아버지가 교육을 하고 그 탈무드 교육을 하고 유대인의 전통적인 신앙 교육을 이어가니까 지금 전 세계를 제압하고 있는 민족이 유태민, 미국, 미국도요, 유태계 미국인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중요한 부분을 다 장악한 사람들은 다 유태민족이에요. 왜 그럴까요? 어려서부터 가치관 교육을 시켜요. 우리 그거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들이 할 일이 뭐냐? 바른 가치관 교육을 해야 돼요. 뭐가 바른지를 알아야 돼요. 아멘. 그 다음에 오늘 삼손 태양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신, 그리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하게 한 삼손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지금 오용하고 있는 거예요. 오용. 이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블레셋 사람들에게 지금 빙 둘러싸여 가지고 그 들릴라라고 하는 여자가 사주를 받아가지고 삼손을 죽이려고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수수께끼 같은 그런 일을 하고 있잖아요. 너의 힘이 어디서 왔냐. 삼손도 그래. 삼손이 분명히 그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 그 아버지, 삼손의 아버지잖아요. 삼손의 어머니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말씀하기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나실인이라고 했어요. 나실인. 나실, 나시르라고 발음을 해요. 히브리 말로 나시르. 이거를 빨리 붙이면 나실. 그런데 나시르인은 태어날 때부터 구별된 사람이에요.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술, 독주 마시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포도주 마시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언제부터? 태어날 때부터.
그런데 이 지금 이 삼손은 성령이 임했고 나실인인데 지금 엉뚱한 짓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직분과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오용하고 있는 거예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가운데 은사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 저는 은사가 없는데요. 은사를 자꾸 이런 뭐 성령의 은사로만 생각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것만 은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다 달란트가 있어요. 달란트가. 한 사람 사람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 하는 증거로 보이는 게 뭐냐? 그게 은사입니다. 방언만 은사입니까? 그게 뭐 방언만 은사입니까? 병 고치는 것만 은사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각 사람마다 은사를 주셨어요. 그림 그리는 은사, 글 쓰는 은사, 말하는 은사, 음식 만드는 은사, 사람 잘 이렇게 섬기는 은사, 다독거리는 은사, 이게 다 은사예요. 근데 그 은사가, 이 은사가 제대로 쓰임받고 있는가를 봐야 돼요. 그 은사는 목적이 뭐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은사의 목적은 복음의 진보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유익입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주신 도구가 은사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보았듯이 우리가 그 은사를 숨겨두면 주님 앞에 서는 날 아주 큰 책망을 받을 거예요. 어떤 분은요, 제가 보니까 이런 은사도 있더라고요. 돈 버는 은사. 어, 진짜 돈 버는 것도 은사예요. 아무나 돈 못 벌어요. 근데 이분은 보인대. 이렇게 보인대잖아요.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보인대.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돈 버는 게 은사일 수는 있는데 그걸 오용하면 소용없어요. 그 돈 벌어가지고 하나님 은사 주셔도 돈 많이 벌었는데 일단 벌었는데 그걸 오용하면 안 된다니까요. 예. 어떤 사람은 공부하는 게 은사인 사람도 있어요. 예. 일반인들은 공부하는 거 그거 지겨워서 못하죠. 근데 공부하는 게 은사예요. 이 사람들은 뭔가를 계속 연구해야 돼요. 그래서 복음의 진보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자꾸 써야 되는데 그 공부하는 은사, 지식의 은사를 가지고 말이에요. 엉뚱한 데 쓰면 사람 죽이는 데 쓰고 해로운 데 쓰고 무기 만드는 데 쓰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이게 하나님의 영광, 복음의 진보, 하나님 나라 확장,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물론 많지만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복음의 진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제대로 쓰이고 있는가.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나는 오용하고 남용하고 그러고 있는가? 남용해도 안 돼요. 하나님의 은사를 가지고 우리 잘 먹고 잘 살면 안 됩니다. 우리 잘 먹고 잘 살라고 은사 준 거 퍼센트 활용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복음의 진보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루는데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묻어둔 자가 있으면 그것도 책망해요. 오용하는 것이나 사용하지 않는 것이나 똑같아요. 주님 앞에 서는 날 다 책망 듣습니다. 다 책망 들어요. 아멘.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잘 선용해서 삼손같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안타까워요. 삼손. 태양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은 삼손이 이 밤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들릴라하고 이렇게 시간을 허비하고 낭비하고 있는 걸 보면 안타깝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태어날 때부터 그를 나실인이라 부르시고 성령의 능력을 그에게 부으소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하셨건만 삼손은 이렇게 자기의 생각에 빠져서 긴 시간들을 허비하고 있고 오용하고 있음을 봅니다. 유혹받는 삼손, 무너지는 삼손, 흔들리는 삼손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지 잠시 상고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목적이 언제나 분명하게 하옵소서. 내 목적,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따라 살게 하시고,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백 번 활용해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 듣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